안녕하세요. OBB 라이브 방송의 진행을 맡은 파이버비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장소가 조금 바뀌었죠? 아니, 장소는 그대로죠. 위치를 조금 바꿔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서초 모빅회관 모비커스 금색 간판 아시죠? 거기 밑에서 이렇게 했는데 제 양말까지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조금 위치를 바꿔가지고 옮겨봤습니다. 오늘 주간 뉴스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썰을 풀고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한 분을 만났습니다. 저희 방송 때도 공개를 해드렸는데 OBB와 퀴즈쇼 이렇게 후원해주시는 분 이름을 공개해드리고 있잖아요. 20개의 모빅을 후원해주신 분이 있다고 지난주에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분 때문에 저희가 방송 장비를 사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큰 힘이 됐었는데요. 그분을 인사동에서 만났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그분께서 굉장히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분이 제가 만난 모비커 고래 중에 손에 꼽히는 고래였습니다. 뭐 그분께서 알려주셨으니까 제가 공개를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아요. 가족 7명이 관악산부터 호주까지 같이 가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빅이 쌀 때도 많이 사시고 굉장한 고래였습니다. 그분께서 그래도 자신을 많이 드러내시기는 좀 조심스러워 하셨습니다. 하지만 후원을 진심으로 하고 싶다는 표현을 해주셔가지고요. 감사히 그렇게 20개 받고 식사까지 대접을 받고 왔는데요. 그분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모빅이라는 본인 말씀입니다. 귀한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생태계에 돌려줘야 된다는 본인의 어떤 철학이 있으신 것 같았어요. 여러 또 다른 데도 이렇게 후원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중에 OBB가 뭐가 예뻐 보였는지 조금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분께서 본인처럼 곳곳에서 다양한 모비커들을 위해서 또 생태계를 위해서 후원을 하고 있는 모비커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서요. 더 많은 분들이 그 선순환을 위해서 후원이 이어져 갔으면은, 그러니까 꼭 OBB의 후원이 아니더라도요. 생태계 후원의 끈이 이어져서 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선순환에 동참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OBB에 <laughs> 후원을 안 하셔도 됩니다. 예, OBB 말고도 생태계에 정말 이 후원이 필요한 곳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런 곳에 이렇게 후원을 하시면서 또 모빅 생태계를 즐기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OBB 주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BB 주간 뉴스의 손석희입니다. 지난 8월 6일 모비커스와 오태민 작가가 진행하고 있는 토닥토닥 프로젝트와 주식회사 DY솔루텍의 업무 협약식이 있었습니다. 토닥토닥 프로젝트에 기업이 함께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주식회사 DY솔루텍은 1990년에 설립된 중장비 부품 제조업체로 올해부터 자녀를 출산한 직원에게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했는데, 이번 토닥토닥 프로젝트와 업무 협약으로 직원 복지를 확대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특히 저출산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디와이솔루텍 기업은 직원이 출산을 하면 600만 원, 직원의 자녀가 출산을 한 경우도 300만 원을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복지가 좋은 기업을 보면 참으로 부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OBB를 매우 사랑합니다. 이번 디와이솔루텍 기업과 업무 협약을 시작으로 다양한 기업들과 비트모빅의 업무 협약이 이어지기를 OBB 주간 뉴스팀이 기원하겠습니다. 참고로 OBB 중계팀이 이번 비트모빅 토닥토닥 프로젝트와 주식회사 디와이솔루텍의 업무 협약식을 중계 방송을 했는데요. 디와이솔루텍의 이재영 대표께서 발언하시는 화면 각도를 보시고 몰카 취재를 한 것이 아니냐는 일부 루머가 있었는데요. 당시 방송 환경상 어쩔 수 없었던 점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업무 협약식을 시작으로 OBBTV는 비트모빅 생태계와 함께 다양한 중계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부족하지만 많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닥토닥 프로젝트 기사와 아울러 서초 모빅회관에서 현재 토닥토닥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 사진을 보시지 못하셨을 것 같아요. 아이들 사진을 몇 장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기사단 장님께 동의를 구하여 사진을 몇 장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이렇게 보이시죠? 젊은 부부와 아기가 함께 있는 사진입니다. 이렇게 발 도장을 찍는 사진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아이의 발이 이렇게 도장이 찍혀 있는 그 종이 지갑이기 때문에 감히 팔 수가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어제였죠. 8월 10일 대구 경북 모빅회관 개관식이 다양한 모비커들의 스피치와 축하 공연 그리고 오태민 작가의 강연으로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이번 대구 경북 모빅회관 개관식의 강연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오태버스 유튜브 채널에서 다시 보기가 가능하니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행사 기간 중 두 번의 사운드 굉음 사고는 OBB가 아니었지만 OBB 아니었습니다. 김상환 감독관님의 그런 거 모르겠고 일단 사과하라 하셔서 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매끄럽지 못한 방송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앞으로 사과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대신 사과를 해드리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날 행사에 사진을 몇 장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태민 작가님이 들고 계신 소주가 이렇게 보입니다. 태민처럼이라는 소주도 있죠. 행사가 끝나고 오태민 작가님과 OBB 스태프들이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다음 주 18일 OBB 라이브 방송은 15일 광복절에 강서방 모비커스 오프라인 모임 라이브 방송으로 대체됩니다. 특별히 오프라인 카훗 퀴즈쇼를 진행할 예정이니 15일 광복절에 특별한 약속이 없으신 분들은 시청자 선물도 있으니 OBB 방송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